세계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기묘한 풍습들이 있습니다. TOP5 바로 가볼까요? 5위 스페인 토마토 전쟁. 도시 전체가 토마토를 던지며 난장판이 되는 라토마티나. 하루 동안은 모두가 토마토 전사. 4위 일본 우는 아기 대회. 아기를 누가 먼저 울리나 겨루는 나키즈모, 울수록 건강하다는 믿음. 3위 덴마크 접시 깨기 풍습. 새해가 되면 친구 집 문 앞에서 접시를 깨버린다고. 깨진 접시가 많을수록 행운도 커진다는 전통. 2위 멕시코 죽은 자의 날. 죽음을 슬퍼하지 않는다. 오히려 고인과 함께 춤추고 즐기는 화려한 축제. 1위 인도 발 씻기 축복 의식. 인도 일부 지역에서는 스승이나 어르신의 발을 씻어드리는 독특한 존경의 풍습이 있다. 깨끗하게 씻긴 물은 축복의 의미로 간직하기도. 여러분은 어떤 풍습이 가장 특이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다음엔 독특하고 신기한 한국의 이야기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